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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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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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붙어서 자라는 덩굴.
눈이콩 잡아봐라.
나르고가 잡아줄. 아이코, 아우 아파라.
야호!
누리콩 꼭 잡아주마. 어? 이상하다. 누가 잡아당긴 것 같았는데 아닌가? 눈이콩은 우리가 먼저 잡았지. <laughs> 흐이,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왕눈이 번쩍 나르고 엉덩이에. 어?
어? 엉덩이에 뭐? 뭐야, 덩굴이잖아.
<laughs> 나르고 꼬리 하나 더 생겼다.
아유 참, 얘가 어디서부터 내 엉덩이에 붙어서 온 거야? 다시 따라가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 다시 따라가 보자.
따라서 따라서 덩굴을 따라서.
우와, 여기가 뿌리?
그러네. 근데 이 덩굴이 원래 어디 붙어 있었을까? 나무에 붙어 있었나? 아님 바위에 붙어 있었나? 그것도 아님 절벽에? 하도 왔다 갔다 해서 어디 붙어 있었는지 모르겠네.
붙어 있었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어?
덩굴은 힘이 없어서 다른 곳에 붙어서 자라거든.
정말?
정말? 숲속 대장 말을 못 믿겠다는 거야, 뭐야? 덩굴이 딱 붙어서 자라는지 너희들이 직접 찾아봐.
아하, 좋아.
좋아. 콩닥콩!
콩닥콩! 찾아라, 찾아라, 덩굴을 찾아라. 우와, 덩굴 찾았다. 오, 정말 덩굴이 바위에 딱 붙어서 자라고 있어.
맞지? 맞지, 맞지? 내 말이 맞지? <laughs> 근데 이 덩굴은 어디에 붙어 있었을까?
바위, 바위 아니야? 응?
아니야, 여긴 나무에 붙어 자라는데.
여긴 절벽에서 자라. 그런데, 어? 덩굴이 절벽을 타고 위로 위로 쭉 올라갔어.
여기도 위로 쭉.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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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래.
맞아. 덩굴은 햇빛을 잘 보려고 어딘가에 붙어서 높이 높이 올라가며 자라지. 아하. 높이?
높이?
그래. 원래 어디 붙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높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곳에 놔주면 잘 자랄 거야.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아하!
이 바위라면? 나르고, 거긴 별로 안 높아. 더 높은데. 더 높은 데라면? 이 절벽은 어때? 응?
다른 덩굴들이 너무 많아. 싸우면 어떡해.
그렇지. 그럼 어디가 좋을까? 어? 우와, 키 엄청 크다. 이 나무가 딱이야. 덩굴아, 내 엉덩이에 붙었던 것처럼 이제부터 이 나무에 착 붙어서 높이 높이 오르고
햇빛도 많이 보고 자라.
많이 보고 자라라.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나무나 바위에 착 붙어서 높이 높이 올라가며 자라는 덩굴. 친구들도 숲에 오면 덩굴이 어디에 붙어서 자라는지 꼭 찾아봐. <laughs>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